사실 오늘 비는 안 왔네요. 흐려서 안 보일 줄 알았는데 해가 보이네요. 이곳 사람들은 낮에 더워서 그런가 해가 뜨기 직전부터 일을 하기 시작해요. 저기 지금 일출을 보러 온 관광객도 두 분 계시고.
Dom luxury.
가족이 운영하나 보다.
Luxury dom.
소씨가 저 친구 없냐며. <laughs> 내 친구는 꾸따에 있어라 그랬어. 여기 보통 이제 현지에 사는 가족들이나 커플들 이렇게 많이 오나 봐요. 그렇게 놀러 오시는 분들을 많이 봤고 신기해 하시네요. 아, 지금도 너무 시원하다. 이 텐트가 제가 2019년도 초에 시작을 했으니까 와, 지금 거의 9, 20, 21, 22, 24 5년째 함께하고 있는 텐트거든요. 단 한 번도 망가지지 않고 진짜 대만족. 저는 이게 너무 저한테 잘 맞아가지고 다른 텐트를 막 사고 싶다가도 그런 마음이 막 구매까지 이어지진 않더라고요. 애정이 조금 남다른?
Korea ya?
Yeah, Korea.
Oh, I think Balinese.
<laughs> It's very nice, nice place.
<laughs> I'm sorry.
It's good camping.
Yeah.
Thank
Where you stay in Bali?
you. I'm tourist.
Oh, okay.
Yeah, and my friend in Kuta.
On Kuta.
Yeah, it's in tomorrow. I will go Kuta.
Kuta.
Yeah.
Okay, thank you. Yeah.
<laughs> Yeah, thank you. 다들 제가 발리에서 지내는 줄 아세요. 여기를 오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
아니, 분명히 한국에서 짐 싸고 올 때 진짜 잘 정리되어 있는데 왜 다시 싸려고 하면 안 되죠? 진짜 충격이다. 저는 짐을 다 쌌고 이제 기사님을 기다려 보려고요. 어제 버스 타고 왔던 짠디다사로 가서 거기서 하루 묵고 좀 쉬다가 다음날 이제 공항 근처인 꾸따로 넘어갈 생각이고. 네, 일단 숙소에 먼저 도착했습니다. 체크인을 해줄진 모르겠는데 일단 와봤습니다. 너무 더워서 호텔에 있는 수영장을 가려고 합니다. 아까 좀 산책을 좀 했는데 여기 약간 수상 액티비티도 할 수 있긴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내일 다시 짐을 싸고 돌아가야 하는 입장이어가지고 그냥 해변 말고 물이 엄청 깨끗하진 않지만 바다 view가 보이는? 바다 view가 아니라 그냥 바다잖아. 미쳤다. 여기가 짠디다사입니다, 여러분. 아마 투어로도 잘 안 오는 곳이어가지고 굉장히 조금 생소한 곳이에요. 호스텔이 바다에 붙어 있어요.
제 영상에 유료 광고가 떠서 놀라신 분이 몇 분 계실 것 같아요. 사실 오늘 제가 이거 입고 있는 거 사실 이전 영상에서도 보셨을 것 같아요. 제가 짱구 1일 투어 했을 때도 입고 있었고 스노클링 하러 갔을 때도 제가 이거를 갖고 있었는데 여행 중에 이거 좀 활용하고 있는데 그 후기를 좀 남겨주시면 어떠냐라는 제안을 좀 해주셨어요. 제공받은 거는 아니고 이거는 제 친구가 제 생일 선물로 좀 사다 준 건데 요번 여행을 제가 큰맘 먹고 가지고 왔거든요. 근데 저도 사실 이 발리에서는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진짜 많아서 제가 이걸 정말 잘 활용을 하고 있어서 그 제안을 사실 거절할 이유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또 짧게 또 제가 어떻게 이걸 좀 활용하고 있는지 이 제품을 조금 소개하는 시간도 잠깐 가지려고 합니다. 갑자기 또 다른 분들이 쉬러 오셔가지고 제가 자리를 잠깐 옮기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입고 있는 거는 슬로와 테리 커버업 티. <laughs> 이름 조금 어렵나요? <laughs> 그거고 말 그대로 커버업 티예요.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영복 위에다가 커버업처럼 이렇게 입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운동하시는 분들 탑 위에다가도 입기도 하고, 사실 저 외에 모든 분들은 굉장히 자신 있게 수영복을 입고 돌아다니시지만 저는 그게 조금 아직 부끄럽거든요. 그냥 제가 아무도 저를 신경 쓰지 않지만 제가 너무 부담스러워요. 그래서 되게 찾게 된 옷인데 이렇게 수영장을 가거나 아니면 해변 나갈 때 그냥 수영복 위에다가 아니면은 제 그냥 속옷 탑 위에다가 그냥 입고 나가면은 저도 부담스럽지 않고 그럴 때 굉장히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이게 앞뒤로 착용이 가능하더라고요. 지금 티셔츠처럼 입기도 하고. 그리고 진짜 일단 활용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지금 제 옷이 좀 더럽긴 하는데 수건 재질이에요. 그래서 보통 저는 물놀이 할 때 이 옷을 입으니까 이렇게 물에 젖고 나서 잠깐 선베드에 나와서 쉬거나 잠깐 어디 이동하거나 할 때 요걸 <laughs> 수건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면적도 생각보다 넓어서 요런 걸 하체도 이걸로 닦기도 하고 상체도 이렇게 닦기도 하고, 저번에 제 영상에서 저 스노클링 다녀온 영상에서도 요거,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마무리하는 장면이 아마 있을 텐데 그때 쓴 게 수건이 아니라 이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이걸 챙겨가서 수건처럼 이렇게 닦고 어디 이동할 때 엉덩이에 이제 허리춤에 묶어가지고 차에 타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수건으로도 좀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저는 굉장히 좋았어요. 그냥 배낭여행자 입장에서는 뭔가 한 가지 물건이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 게 굉장히 좋거든요. 다른 짐을 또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무리해서라도 이걸 좀 챙겨온 거는 좀 잘하지 않았나? 이런 생각이 조금 들긴 합니다. 일단 저는 오늘 이제 여기서 푹 쉰 다음에 내일 다시 뻐름마 버스 타고 꾸따로 이동을 할 거예요. 확실히 그 버스가 지역 버스, 로컬 버스는 아니지만 이제 여행사에서 운영하는 약간 투어 버스 같은 건데 훨씬 저렴해요. 훨씬 저렴하고 여기서 꾸따 가는데 12,500원 정도? 그거보다 안 되겠죠. 환율로 치면은. 그렇게 해서 꾸따로 돌아가면 거기서는 이제는 조지아로 넘어갈 준비를 해야 돼요. 저는 올해 가장 가고 싶은 나라 중 1순위가 바로 조지아거든요. 그래서 정말 아름다울 그 시기에 5, 6, 7월 요 시기에 조지아를 가는 게 제 사실 가장 큰 버킷이어가지고 거기로 바로 넘어가는 것으로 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저는 수영장에서 수영도 하고 좀 쉬었고요. 배꼽 시계가 울려가지고 밥을 먹으러 가야겠어요. 그래도 이왕이면 바다 근처니까 해변가에 있는 식당에서 먹으려고 해요. 아까 수상 액티비티 저한테 소개해준 친구 있는 바로 왔는데 여기에는 음식은 안 파네요. 그냥 여기서 가볍게 맥주랑 이런 거 한잔 하고 과자 같은 거 사가지고 숙소로 들어가야 될까 봐요. 요즘에 날씨가 너무 시원해요, 여기.
여기가 좀 발리도 어쨌든 화산 섬이잖아요. 그래서 화산재들이 좀 꽤 있고 여기 아예 화강암 해변이라고 지도에 뜨기도 하거든요. 그래서 살짝 제주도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래도 달라. 물론 우리나라도 그러겠지만 여기 와서 되게 기분 좋은 공감을 받고 있다고 느꼈던 게 되게 자연을 즐기고 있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. 현지인 중에서도. 노을이 항상 이제 노을과 일출을 보러 그 장소에 사람이 항상 있고 그냥 그걸 되게 좋아하고 사랑하고 소중하게 여길 줄 아는 사람들 같아요. 이 아름다움을 그대로 즐기는.
구독자 이벤트는 댓글로 슬로와 커버업티가 필요한 이유를 적어주시면 됩니다. 추첨을 통해 소중한 한 분께 슬로와 커버업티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첫 구독자 이벤트인 만큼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 Terima kasih!